아, 이 차가 부품을 일본에서 구할 수가 있나요?
네. 그리고 이게 수동이다 보니까 고장 날 게 없어요.
아, 수동기 하니까?
네.
맞아요. 수동기 하면은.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싹 다 고치려고 저기 카센터 아는 데를 갔는데 그냥 엔진 오일하고 필터만 잘 갈아가지고 쓰래요. 그냥 특별히 이제 손볼 거 없으니까.
그 코스는 어떻게 정하셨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대부분이 세계 일주를 간다 그러면은 블라디보스톡으로 페리로 해서 차를 던지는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가는 루트가 유라시아 횡단 한 3,000km를 그냥 그걸 내달려요.
이게 처음 이제 세계 여행을 기획하다가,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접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안의 문제가 클 거예요. 왜냐면 내가 가보지 않은 지역이 무섭잖아요. 근데 사실 거기도 사람 사는 데라서 그렇게 못 살 정도로 영화에 나오는 그런 지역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거기도 대부분 사람들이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어요. 그거 한번 좀 설명을 해줘 보세요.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죠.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결국은 저 혼자 가니까 이게 가능한 건데 둘이면 불가능하고, 혼자면은 지금 이 폭이 나오는데 스타렉스라 그래가지고 이거 폭 2배 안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왜 처음을 일본으로 잡으셨는지.
왜 처음 일본으로 잡았냐면은 거기도 일종의 전지훈련이죠. 이 차를 가지고 갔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긴다든가 그랬을 때 즉각적인 대처가 돼야 되는데, 일본 같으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냥 바로 그냥 차 페리에다 실어가지고 들어오면 되는데, 뭐 저쪽 러시아나 그쪽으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그 문제가 쉽지가 않거든요. 세계 여행을 출발하면서 처음 테스트 베드로 일본을 택한 거죠. 비상 상황이 발생 안 한다고는 못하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리고 이제 차에 어떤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 그 모든 것들을 다 가늠해 보기 위해서 일본을 택한 거고, 그리고 또 제일 먼저 여행하려고 계획 잡았었던 데도 일본이고, 아주 어렸을 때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게 뭐 차가 뭐 문제, 부품만 있으면 차가 문제가 있을 게 없잖아요. 다 부품만 있으면.
네, 그렇죠. 부품은 일본에서도 그냥 저게 되니까.
아, 이 차가 부품을 일본에서 구할 수가 있나요?
네. 그리고 이게 수동이다 보니까 고장 날 게 없어요.
아, 수동기 하니까?
네.
맞아요. 수동기 하면은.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번 싹 다 고치려고 저기 카센터 아는 데를 갔는데 그냥 엔진 오일하고 필터만 잘 갈아가지고 쓰래요. 그냥 특별히 이제 손볼 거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넘어가기 전에 바퀴만 니짝 다 이제 스노우 타이어로 바꿔가지고 넘어가면 돼요.
이게 일본에서도 부품을 호환이 된대요? 이 차하고 부품이?
그러니까 애프터마켓이라 그러죠.
제가 중동에서 한 10년 있으면서 차 고치는 걸 많이 저걸 했었거든요. 그때는 전부 다 외제차만 가지고 있었죠. 저희 캠프에 한 20, 30대를 제가 이제 뭐 수리하고 뭐하고 했었는데, 거기도 정식적인 AS 센터를 가는 게 아니거든요. 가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비슷하게 맞는 걸로 해가지고 알아서 다 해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모르니까 겁을 내요. 근데 아직은 사실 저도 겁을 내죠. 일본에서 여행하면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일본으로 먼저 예를 가지고 가보는 거고, 어디를 가든지 사실 AS 때문에 차를 뭐를 선택해야 되겠다, 그거는 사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제일 척박한 중동에서 한 10년 동안, 그것도 이제 큰 캠프 같은 거 하나 관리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하루에 뭐 한국 사람만 해도 한 200명 정도 되고, 그 동남아 이 삼국인들 해가지고 하면은 한 2만 명 되거든요. 그 인원들 뭐 밥 먹이고 뭐하고 하려면은 차가 한 20, 30대 매일 굴러가는데, 그 차들 고장 나면은 다 정식 AS 센터 보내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면 엔진 관련된 것만 조심을 하고 그러면 큰 문제 없을 거다 이 얘기죠.
네. 아니, 없어요.
또 뭐 바퀴에 관련된 거 이런 것들도 다 거기서 구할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자, 2년 끝나고선 그 다음에 가실 거는 조지아로 가실 건지 블라디보스톡 갈 건지 결정은 안 됐는데, 그럼 블라디보스톡으로 갔다 그러면 그 코스는 어떻게 정하셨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대부분이 세계 일주를 간다 그러면은 블라디보스톡으로 페리로 해서 차를 던지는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가는 루트가 유라시아 횡단 한 3,000km를 그냥 그거를 내달려요. 보통 한 보름 정도로요. 사람들이 그거를 제일 지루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생각마다 다른데 그걸 왜 그렇게 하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그거 뭐 러시아 무비자가 2달 되거든요. 그러면은 블라디보스톡 들어가 가지고 러시아 몽골 그 국경까지 2달 동안 거기까지만 가면 돼요. 천천히 유람하면서 거기도 이제 제가 쭉 다 찍어봤거든요. 마을 마을이 되게 많고 볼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이 마을 들어가 가지고 구경하고 그 마을에서 러시아 거, 그 러시아 그 식당 가가지고 러시아 음식 먹고, 사실 이 러시아 음식 뭐 마음대로 먹는다는 게 제가 중동에 있으면서 인도, 네팔, 필리핀 요 세 개 식당이 운영되거든요. 캠프에서. 그 세 개 식당 음식을 계속 먹고 그것도 이제 체크하면서 먹다 보니까 음식에 별로 거부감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음식을 가리지 않으신다?
네. 보름 동안 13,000km를 가로지르는 게 아니라 거기까지 뭐 한 몇천, 한 2,000km? 한 그 정도를 이제 천천히 이제 2달 동안 마을 마을 다니면서 러시안 또 각 마을마다 우리나라하고 이 공중 목욕탕처럼 가차가 있어가지고 그 씻는 것도 같이 해서 씻으면 되고, 이렇게 쭉 보면서 관광하면서 가서 거기서 이제 몽골로 빠져나가가지고 몽골 이제 구경하고 나와가지고 다시 러시아 이쪽으로 해서 이제 야쿠츠크 거기 영하 60도 떨어지는데 그 옆에 또 국립공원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저거 같아요. 얼마나 내가 그 가려고 하는 곳에 관광 정보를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느냐. 한 30년 동안 찍다 보니까 한 3,000여 곳이 넘어요. 찍어놓은 데가. 그러니까 러시아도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유라시아 횡단을 이거 가지고 그 길을 가려면 조금 무리인데 그냥 천천히 이 마을 들렸다 저 마을 들렸다 하면 충분하거든요.
그러면 모닝에 사는 남자 그거를 계속 보고 있으면은 러시아의 구석구석을 다 볼 수가 있네요. 이제 마을 사람.
예, 그러니까 예, 다른 분들하고 여행하는 개념 자체가 조금 다르거든요. 이제 한국에서만 살다가 내가 살아가는 그 거점을 그냥 세계로 넓힌 거거든요. 보통 사람들이 태어나가지고 죽을 때까지 자기가 태어난 반경에서 한 30에서 50km를 못 벗어난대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좀 넓혀가지고, 그러니까 뭐 이 포인트 찍고 저 포인트 찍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마음에 들면 뭐 한 3일, 5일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좀 있다가 관광하다가 쉬다가 또 다음 포인트 가고, 이제 그렇게 천천히 가는 거죠.
이게 처음 이제 세계여행을 기획하다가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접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안의 문제가 클 거예요. 왜냐면 내가 가보지 않은 지역이 무섭잖아요. 근데 사실 거기도 사람 사는 데라서 그렇게 못 살 정도로 영화에 나오는 그런 지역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거기도 대부분 사람들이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어요. 그거 한번 좀 설명을 해줘 보세요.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죠. 제가 중동에 있으면서 거기 전통시장을 가요. 그 전통시장을 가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를 담당했기 때문에 그 전통시장을 다 후비고 다녀요. 그냥. 그러니까 빠삭하게 알기 때문에 걱정되고 무서운 게 없는데 보통 사람들은 거기를 못 들어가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제 많이 단련이 돼 있으니까 첫 출발지를 이슈아에서 하려고 그랬어요. 거기가 남미 땅끝 마을인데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쭉 가는 것도 보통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칠레, 이슈아에서 저 위에까지 그냥 이렇게 큰 직선도로로 달려가지고 아, 내가 이곳만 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그쪽에서 출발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국도를 따라가지고 내가 갈 수 있는 길 따라가지고 구글 맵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포인트 포인트 다 찍어놨어요.
그렇게 깊숙이 들어갈 것인데, 그러면 보안상의 문제나 아니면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은
안전상의 문제를 걱정을 하는 건데, 그래서 안전상의 문제는 딱 그거 하나예요. 차 주간에만 운전한다. 딱 그거. 예. 야간에는 무슨 일이 발생하면은 대처가 안 돼요.
해외에서는 절대 대처가 안 돼요. 이를테면 뭐 강도라든가 무슨 뭐 시장에 가서 뭘 할 때 이제 소매치기라든가 그런 걸 이제 걱정을 했을 때 주간에는 그런 게 어느 정도 이제 서로 서로 이제 보는 눈들도 있고 해가지고 커버가 되는데, 제가 여행 계획을 잡을 때도 주간만 잡았어요. 야간에는 절대 차 가지고 움직이지 않는다. 캠프가 생기면은 그 가까운 데 도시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제 일종의 이제 상권이 생기고, 그러면 이제 여기 한 2만 명 정도 일하러 왔던 애들 중에서 일일로 도망가는 애들이 있어요. 비자 끝나고. 그럼 여기서 불법 체류하면서 장사하고 뭐하고 하거든요. 근데 그 무서운 애들 아니거든요, 사실은. 중동에 가서도 한국 사람들은 맥도날드 가요. 그러면 맥도날드 가면 뭐 한 8,000원에서 한 15,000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한 번 먹는데. 근데 시장 가면은 얘들 밀크티하고 그 케밥 비슷한 거 있는데 그거 하나 하고 하면은 한 1,500원? 그래서 한 2,000원 정도만 한 끼 딱 저거 하는데 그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잘하는 데를 또 찾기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냥 길에서 과일 주스 같은 거 생과일 주스도 그대로 착즙해가지고 그것도 한 1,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를테면 현지화 해야죠.
그러면은 야간에는 차와 같이 있고 주간에만 차를 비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간을 배분하신다는 얘기죠.
네. 그래야 좀 저도 여유가 있게 시간에 쫓겨가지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이젠 좀 여유 있게 이제 이를테면은 일본에서도 뭐 어느 한 지점으로 이제 이동을 했으면은 이제 거기서 그 주변 자전거 타고 이제 쭉 한 바퀴 돌아보고 돌아보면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그 편집하고 하면 한 군데 가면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있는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뭐 그런 식이죠, 그러니까.
자, 차량에 대해서 냉난방까지 하셨어요. 사실 저희가 이제 경차를 안 하다가 오셔갖고 이제 경차가 만만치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경차를 하게 됐는데, 자, 이게 냉난방 이제 테스트로 잠깐 갔다 오셨잖아요.
네.
그랬을 때에 어떻게 난방 기능은 못 쓰셨고 냉방 기능은 어떠셨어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